안녕하세요, 블랙스 쁠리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쉬는 날이에요, 오랜만에. 그래서 쁠리가 쌩얼로 나타났습니다. 머리는 며칠 동안 안 감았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안경은 그때 제가 말했잖아요, 블랙스. 부러져가지고 이거 안에 제가 임시 방편으로 뭐 하나 꽂았는데 아직도 안경집에 가서 안경을 <laughs> 못 고쳤어. 그리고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카페 같은 데 가잖아. 카페 같은 데 가면은 그 막 바닷가 앞에 가면은 이런 음 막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누워있는 그런 카페? 바다? 그런 카페 같은 데 가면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막 이렇게 이렇게 누워있는 거 있잖아. 뭔지 알지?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방송을 하다가 요즘에 좀 방송이 막 그렇게 수월하지가 않단 말이야. 그래서 계속 앉아있는데 갑자기 허리가 완전 찌릿한 거야. 그래가지고 허리 디스크가 걸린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고 며칠간 계속 복대를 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아 진짜 안 되겠다 싶어갖고 제가 이 베개를, 베개는 아니고 이런 의자를 주문했거든. 그래서 이게 등을 기대고 보기가 그냥 등 기대고 티비 볼 때나 핸드폰 만질 때 진짜 완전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이런 의자를 장만했는데 진짜 너무 좋아. 플렉스들도 저처럼 진짜 허리가 한 번씩 안 좋을 때 이렇게 좀 휴식을 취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리고 또 이제 택배를 같이 또 플렉스들과 뜯어볼까 합니다. 왜냐면 택배 뜯는 걸 플렉스들도 좋아하니까 같이 한번 뜯어봅시다. 앵글이 흔들리면 안 되니까 고정시키고 오겠어요, 플렉스. 저는 진짜 요즘에 플렉스 지그재그를 진짜 많이 이용하거든요. 지그재그에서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은 직진 배송이라는 게 있어. 그래서 오늘 주문하면은 진짜 내일 도착해. 그래서 엄청 편리하거든? 마치 무슨 광고를 받은 사람 같은데 이거는 제가 알기로 오늘 아침에 새벽에 주문했거든요. 방송 끝나고 칠월 육일 아침에 주문했는데 아까 새벽에 갑자기 누가 밑에 현관문을 누가 띵동 하더라고. 그래서 뭐지? 했는데 이거 택배가 왔더라고. 그래서 풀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뭐 언니 뭐 이거 어디서 샀어요? 막, 막 물어보는데 저는 진짜 지그재그에서 많이 이용을 합니다. 진짜 그냥 지그재그 들어가서 그 핸드폰 내리다 보면은 그냥 본인들이 그냥 사고 싶은 거 그냥 다 있어. 그래서 가격별로 다 그냥 싼 거 골라서 구매를 하면 되거든? 아, 이거는 여기 또 선물 주신 거예요. 맞아. 이설님 안녕하세요. 아노에틱이 쁠리님과 어울리는 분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저에게 큰 기쁨입니다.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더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마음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그 어느 해보다 더 많이 웃고 더 행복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gasps> 어머, 나 이런 편지 받을 때마다 너무 감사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선물들은 이런 생얼로 올리는 게 아니거든? 이런 생얼로 받는 게 아니거든? <gasps> 어머, 너무 예쁘다. 야, 이, 이거는 근데 진짜 내가 생얼로. 아, 야, 이건 내가 진짜 차마 생얼로. 야, 이건 내가 진짜 차마, 차마 생얼로 진짜 오픈하기가 너무 죄송스럽다, 진짜. 그치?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쁜디? 한번 풀어보자, 같이. 나도 못 봤어, 근데. 이렇게 풀어야겠다. 조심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열면 되나? 빠라바밤빰. 기본 머리띠. 기본 검은색 머리띠. 여기 로고가 박혀있어. 어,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설현님도 착용을 하셨었어. 사진 보여줘, 플렉스. 리본 머리띠. 와, 너무 예쁜데? 야, 머리띠 살 필요가 없었어. 괜히 샀어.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쁜데? 하나씩 이거 꺼내서 보여줄게. 이게 내 최애다, 최애. 내가 지금 예쁘게 셀카 찍어서 옆에다 첨부해줘야겠다. 너무 예쁘지 않아? 그치? 어, 이거 진짜 잘 만드셨다. 너무 예쁘지 않음? 플렉스? 한 쌩얼이 와서 좀 그렇긴 한데 예쁘다. 아, 이거 내가 예쁘게 사진 찍어서 <laughs> 화장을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봐봐. 플렉스 너무 예쁜데 이거? 어머. 이렇게 선물해 주실 때 이 마음이 얼마나 진짜 너무나 감사하다 진짜. 이거 봐, 너무 예쁜데? 플렉스 진짜 돈줄 내주러 가자고요. 너무 예쁘지 않음? 진짜 안경을 좀 벗어야겠어. 앞이 안 보이지만.
아니 이런 진짜 편지 진짜 이런 머리띠 진짜 너무 감사하지 않음? 아, 진짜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 아, 나 너무 감동 먹어서 진짜 대박 사건. 여러분 진짜 아누에틱 진짜 많은 사랑과 관심 진짜 돈줄 내줘야 돼 진짜. 이런 이천이십이 년은 그 어느 해보다 더 많이 웃고 더 행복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하, 진짜 대박 나시길 파이팅! 아, 그리고 이거는 그 제가 진짜 단골로 다니는 옷가게 언니가 나한테 맨날 맨날 비밀이라고 한다면서 맨날 자기 옷가게 맨날 와줘서 고맙다고 언니가 여기 자체 제작 신발을 언니가 또 만들, 여기가 또 자체 제작 수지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신발 또 만들었다고 언니가 저한테 사장님께서 또 첫째 언니가 저에게 또 신발을 선물해줬어요. 짜잔! 너무 예쁘지? 언니가 쁠리에게는 베이비 핑크라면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너무 예쁘지? 굽은 이 센티미터. 저는 요즘에 이렇게 얇은 굽을 잘 신지 않거든요. 그래서 언니에게도 감사합니다. 진짜 좋은 사람 옆에는 진짜 좋은 사람만 있다는 거를 깨닫고 있습니다. 찍찍이가 이거 노려보는 거 아닌가? 아무튼 지금은 새벽 두 시 오 분 전이 아니고 사 분 전. 오늘은 진짜 일찍 잘 거야. 왜냐면 이번 주 내내 내가 진짜 골프를 못 갔어. 내가 지금 삼 일 차거든요. 근데 오늘 목요일이잖아. 근데 내가 저번 주부터 했거든. 근데 지금 사 일 동안 못 갔다. 아, 저는 지금 이제 정리하고 씻고 잘 겁니다. 언젠가 다시 카메라를 끼, 카메라, 카메라를, 언젠간 다시 카메라를 켜겠죠. 안녕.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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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찍아 빠빠이. 찍찍. 찍찍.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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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어, 어, 큰일 났다. 어. 하이야. 안녕. 정말 오랜만에 내가 제트플립 케이스를 구매를 했거든. 그래서 투명 케이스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 어디서 샀냐면은 레드제이에서 샀어요.
행복해, 내가 있어 행복해. 행복해, 내가 있어 행복해.
Instagram에서 레드제이를 검색해서 샀습니다. 사실은 작년에 여기서 이 쿠션 보이지? 잠만.
이 꽃 쿠션들 보이지? 이거를 협찬을 받았었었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여기 가봤거든. 인스타 들어가 봤는데 제트플립이 너무 예뻐가지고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내돈내산으로 구매했습니다. 진짜 제 돈 주고 샀어요, 블랙스. 그래서 사장님이 저를 또 알아보시고 아이폰 케이스는 그냥 선물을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거는
아니, 내가
제트플립 케이스인데 이거 좀 특별해. 이거는 이거 이렇게 다는 거거든? 이게 스몰도 있고 라지도 있는데 아하 짹짹짹짹 팔이 내려가세요.
네. 저 모르겠더라고요.
뭔가 내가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들고 다니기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손에 이렇게 걸라고. 왜냐면 하도 이제 짐을 많이 들고 다니다 보니까 핸드폰 이렇게 또 드는 게 일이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또 손목에 껴서 들고 다니려고 하는데 여기 끼는 게 있다 했거든?
앞에 갔다 오면 오고 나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끼는 거구나. 여기 구멍 있어.
아, 진짜요?
껴볼게.
귀엽대요.
낄 수 있을까 내가? 그리고 스마트톡 꼈.
지금 저는 방향성을 잃어서 굳이 선택해야 된다면 상철님이랑 영수님.
너무 예쁘지 않아?
예.
그치? 일부러 내가 핑크 색깔이어서 색깔을 맞게 화이트로 했어. 너무 귀엽지? 근데 내가 이걸 지금 넣을 수가 있을까? 넣을 수 있을까? 과연 내가?
아, 올 것이 왔다. 부모님께 죄송하다. 가족이랑 안 갔으면 좋겠다.
꽃에도 괜찮을 것 같고.
춥다.
하, 이거 할 수 있을까?
날이 추운 건가 마음이 추운 건가. 약간 그렇습니다.
어, 멜렉스 내가 끼고 올게.
끝났나?
기다리고 있어. 끼고 올게.
아, 아싸 이러면 나랑 나랑 데이트하더니 바로
짜잔. 나 어떻게 했는지 알아? 뒤에 강력본드 붙여가지고 너무 안 되는 거야. 강력본드 붙여가지고 핀셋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해갖고 옆에 조금 튀어나오긴 했지만 이렇게 만들었어. 아, 뿌듯하다. 이렇게. 어, 마음에 들어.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 될 것 같아.
나는 나를 자랑하고 싶은데 사람들은 나를 어, 감춰라.
접어가지고. 너는 왜 자꾸 그래요?
좀, 좀 감추고 참아라, 진정해라 이런 건 들어봤지.
이렇게 해서 스마트톡을 여기다 붙여야 되냐? 여기다 붙여야 되나?
난 너를 나도 너를 자랑하고 싶다 이렇게 하는데 부모님 빼고 처음 아닌가?
고민 중이야. 제가 봤을 때 스마트톡을 음... 어디다 붙이지? 근데 이거 하얀 색깔 때 탈 것 같아. 이거 쿠션은 너무나 뜬금없긴 하지.
아, 진짜 저는 신캐릭터가 진짜 너무 좋았어요.
곰돌이 붙일까?
제가 약간 저 아, 지구인 아, 가르쳐 주면 안 되죠.
기다려봐. 내가 또 다른 거 한번 가져와 볼게. 이것도 레드제이 거거든? 곰돌이.
그거 그거 배워야 되거든요. 나 그거 외웠어. 바로 배워 배워야 돼.
약간 나 되게 아기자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 같다. 이거 플라스틱.
집에 우리 그럼 둘이 합치면
둘 중에 뭐하지? 귀엽지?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다 투명투명이야. 그치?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나을 것 같다. 그치? 이게 조금 뭔가 더 예쁠 것 같아.
요즘 유익한 대화 너무 좋네요.
여기다 붙이는 것보다 밑에.
현실적이고.
오케이.
현실적이고. 어.
밑에 let's go.
음, 동수 씨가 그 정도로도 충분히 한다.
잘 붙여야 돼. 한 번에 탁 붙여야 되니까 여기다 한 번에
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재밌었어.
착. 됐어.
모르겠어요.
너무 예쁘지?
그냥 이 시답잖은 이야기를 해도 이게 코드가 맞으면은 웃기잖아요.
너무 예뻐. 잘한 것 같아. 이렇게. 좀 너무 밑에다 붙였나?
대화를 할 때 이게 상대방 눈치를 봐가지고 상대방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좀 위에다 붙일걸. 그치? 너무 밑에다 붙인 것 같은데? 아, 조금 위에다 붙였어야 돼.
뇌에서 필터를 안 거치고 쳤을 때 맺어도 그게 웃기고 서로 즐겁고 하다 보니까 웃기는 건 당연히 웃긴 거고 이성적으로 다 충분히 매력적이에요.
원래 이런 스마트톡 갤럭시는 좀 위에다 붙여야 되는데. 아, 나 너무 밑에다 붙였어. 아! 뭔지 알지? 아, 너무 밑에다 붙였어.
그분이 면접을 오월 달에 보셨는데 계속 아니 막 미루다가 이번에 나왔대요.
사진 찍을 때. 아! 좀 위에다 붙였어야 되는데.
이거 자기 운명인데.
근데 저는 면접을 시월 달에
와, 소름 돋아.
아! 그리고 아이폰은
봤는데 십일월 달에도 바빠서 못 나왔고 십이월에 못 나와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너무 강력하게 저 십일월도 일 때문에 못 갔는데 십이월에는 진짜 갈 거라고 빡빡 올려가지고 어머 저 문자가 지금 저 제 위치를 요청하는 거예요.
이거는 사장님께서 저한테 이걸 서비스로 주셨잖아요. 여기다가 스마트톡은
진짜
이거
막 본인이 막 준비를 많이 하고 멘트를. 맞아.
보라색이 쿠션감 있는 거 이거 하라고 주셨는데 나는 이거 말고 곰돌이 요거 하겠어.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계속 아, 뭐, 그, 일단 웨딩 촬영부터 하자.
집에 있더라고 이거. 요거를 하겠어.
저 정도 방송에 나가니까.
아.
그거
이렇게. 예쁘지? 이 스마트톡. 곰돌이 스마트톡 예쁠 것 같아. 그치? 이거는 아이폰은 붙이기 쉽지.
나 진짜. 우와, 너무 예뻐라. 둘 나왔나 봐. 저 어떡해.
가운데다가 딱 붙여주면 돼.
없었나? 네. 자, 여기서 이제 그 강우민이 음, 이게 저 한국 무용한 친구 그 어.
짠! 이렇게 해서 겉을 딱 찍으면은 끝!
걔가 맨날 저희 아빠가 제일 행복한 제 친구들 다 나이 보기는 예체능 애들인데 집에 오면 얘들아 우리 아버지 한번 보여드려.
이렇게 완성! 레드제이에서 구매했습니다. 블랙스. 안녕!
애들이 나
Today is 쁠리 플렉스 안녕! 쁠리입니다. 플렉스. 오늘은 셀프 뷰티 day야. 제가 원래 붙임머리였잖아요, 플렉스. 근데 대박인 거 원래 붙임머리 떼려면 샵에 가야 되잖아. 근데 대박인 거 알려줄까요? 제가 집에서 하나하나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다 뗐어. 그래서 지금 붙임머리를 다 뗐거든요, 플렉스. 그리고 머리 염색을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나? 언제 했지? 제일 마지막으로 했을 때가? 응, 그때부터 마지막으로 하고 오늘 염색을 할 건데 내가 너무 이번에 요즘에 샵에 가서 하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너무 심심해가지고 집에서 혼자 한번 셀프 염색을 해볼까 해요. 찌찌? 오랜만이야. 언니 오빠한테 인사해줄까? 예뻐 죽겠어. 예쁘지? <laughs> 예뻐 죽겠어. 그래서 저번에 마트 갔을 때 올리브영도 아니야. 그냥 진짜 마트 가서 염색약을 사왔거든? 그래서 오늘 진짜 셀프로 한번 염색을 해볼 거야. 그래서 엄마가 해주기로 했거든? 그래서 지금 뿌리 시커멓지. 뿌리 시커멓고 그래서 오늘 좀 변신해볼까 함. 그래서 무슨 색깔로 지금 할까 고민 중인데 지금 이거 밝은 갈색? <clears throat> 밝은 갈색 아니면은 와인 브라운. 이거 둘 중에 고민 중인데 원래 이거 두 개를 믹스를 할까 했거든? 근데 밝은 갈색을 두 개를 하는 게 조금 아, 지금 고민 중이야. 두 개 섞을, 두 개 섞을까? 두 개 섞어볼까?
아니 그냥 똑같은 걸로 해.
나 두 개 섞어볼까 고민되는데?
잘못하면은. 응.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되네. 밝은 갈색 이렇게 두 개 섞어볼까? 아니면 그냥 밝은 갈색만 해볼까?
두 개 섞어도 이쁠 것 같아, 색깔이.
고민되네 지금.
응.
그냥 밝은 갈색으로만 할까?
아니, 두 개 섞어도 이쁠 것 같아.
와인 브라운으로 이렇게 할까? 아니면 갈색으로만 할까? 아니면 두 개 섞어볼까? 어떡하지? 내가 봤을 땐 밝은 갈색 이걸 두 개 섞읍시다. 이걸 두 개로 해서 머리를 밝게 해봅시다. 짜서 준비를 해서 오겠어, 블랙스. 뭐 예쁘게 잘 되겠지. 파이팅. 아자아자 파이팅. 색깔이 점점 나오는 건가 이거?
그렇지, 이게 밝은 갈색이니까.
오, 마요네즈 같다, 마요네즈.
음, 일단 이거 두 개 섞어보고 산화제.
아니지, 일 번 이거 넣어야지 엄마.
네 개 다 하면은 머리가 다 해야 될 것 같지?
아니야, 네 개 다 해야 돼. 나 양이 머리야. 아니 이거 일 번 이거 해야지 엄마.
일단, 응, 일단 다 해보고.
손발이 참 안 맞구려. 여러분들께서는 손발이 참 맞지 않는 엄마와 딸을 보고 계십니다.
응, 응,
어, 마요네즈 같아. 어, 엠씨. 뒤, 뒤, 비닐, 비닐, 비닐 조심, 엄마.
응. 빗은 다 막 섞으세요.
예.
예, 요거를, 요쪽으로. 응, 자.
오.
잘 좀 들어주십시오.
음. 정신없이 겁나 그냥 섞으세요.
예요. 아, 냄새 맡으면 안 돼, 짹짹.
음.
아, 양이 딱 엄마. 내 머리 양이랑 비슷하다.
넉, 넉넉하니.
어, 어, 딱, 딱이다. 대충 무튼 준비를 하고 오겠어, 쁠렉스.
음.
기다려보세요.
네.
이제 쁠리네 샵에 오신 쁠렉스를 환영합니다. 저는 밝은 갈색으로 염색을 할 거고요. 음, 셀프 염색인데 제가 하는 건 아니에요, 쁠렉스. 저희 어머니께서 해드릴 겁니다. 그 우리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과연 어떻게 하시는지 쁠렉스 보자고요.
자, 네.
선생님 잘 좀 부탁드릴게요.
이걸 드세요.
제가 들어야 됩니까?
그래, 당연하죠.
원래 옆에서부터 하나요? 뒤에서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앞에서부터 먼저 해야지.
뒤에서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뒤는 맨 마지막이에요.
아, 예.
한사 마음이지.
잘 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그 정수리 부분 꼼꼼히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헤어라인 이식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아시겠죠?
참 손이 많이 가는 손님입니다.
네네네. 진짜 오랜만에 집에서 한다. 어우, 진짜 머리 빈 거 봐, 엄마. 그치?
이게 머리를 붙이고 하니까 머리 밑이 약한 데다가 하니까 더 그러지.
이거 너무 땡기지 마세요.
일단
지금 머리숱이 너무 없어요, 지금 선생님. 아시겠죠?
참 말도 많다. 가만히 있어야지.
예, 예. 옛날에도 엄마가 해줬던 것 같은데 한 이 년 전? 일 년 전?
몇, 몇 번 해줬지.
작년에 한 번 한 것 같은데.
응, 응.
그 한 번씩 이게 샵태기가 올 때 있어. 샵태기란 샵에서 염색하기 귀찮을 때. 그때 이렇게 집에서 한 번씩 내가 얼마나 귀찮으면 쁠렉스 집에서 혼자 붙임머리 뗐겠어. 이게 한 번씩 귀찮을 때가 있다니까. 진짜.
어머!
아! 저기요 아주머니. 아! 이거 의자 엄마 엄마 빨잖아 빨잖아.
아, 이게
야! 진짜 대환장 뒤집시오 쁠렉스. 후! 엄마! 안 돼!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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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한 번씩, 한 번씩 이런 것도 있어야지. 그래야 다시 안, 다시 안 시키지.
안 돼! 아 엄마 의자! 아니 내가 문제가 아니야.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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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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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염색된다고.
닦았어, 닦았어, 닦았어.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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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티슈 물티슈 <laughs> 플렉스 이게 맞냐고.
아유, 닦았어. 사고, 사고 났어.
아 엄마 이거 의자에 염색되면 어떡해.
대참사.
아 진짜. Oh my God.
됐죠, 오케이?
이게 맞는 거야 엄마?
어휴, 그래야 다음부터 안 시키지, 엄마.
저번에 엄마가 해준다고 했잖아. 누가 보면은 내가 시킨 줄 알겠어.
아유, 됐다, 이제 됐지?
플렉스 오해하지 마. 진짜 내가 엄마한테 해달라고 한 게 아니라 엄마가 본인이 직접 한다고 하, 한다고 나선 거야 플렉스.
오케이? 자, 이게 밑에 뿌리부터 먼저 하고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진짜. 원래는 뿌리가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 알지 엄마?
뿌리를 먼저 맨 마지막에 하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해야지.
원래 뿌리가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야 엄마.
잘못하고 있는데?
아니야.
뿌리가 길어 나오기 때문에.
원래 뿌리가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야 엄마.
아, 참 말 많다 진짜.
지금 웃기다 얼굴.
넘어가는 사람이 그걸 했다는 건 인정이 안 되고, 그리고 저쪽 상대방 변호사가 그거.
무튼 쁠렉스, 저는 이제 카메라를 계속 들고 있으면은 또 요즘에 손떨림이 심해가지고 사람들이 또 손떨림 너무 심해가지고 보기 불편한데 보기 멀미나는데 저만 그래요?
음, 좀 끄세요. 끄세요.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쁠렉스 일단 조금 하고 올게요. 안녕. 바이바이. 제가 열심히 염색을 다 하고 나타날게요. 안녕. 바이.
어, 여기서 해결하려고 많이 시도했습니다.
저는 염색약을 다 발랐어요, 쁠렉스.
그런데 약속한 대로 나타나지 않았고 연락조차가 안 되는 상황이
짱구같이. 짱구 같지 않음? 근데 염색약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음. 소리가 나면서,
고소를
발랐어. 근데 뭔가 좀 까매진 것 같다,
음,
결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엄마.
앞에 부분만.
의좋은 형제로
좀 어두운 색깔 아니야, 이거?
그게 이제 밝은 갈색이니까 기다려봐요.
대체 둘
다, 다,
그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어, 다 되고 나면 이제 나오네.
지금이 몇 시지?
박수홍 측 법률 대리인을 만났습니다.
지금이 여섯 시 칠 분이거든, 블랙스.
박수홍이 벌어들인 수익을 최대한 나누기로 하는 약간 해결하고
몇 시에 감아야 되죠, 엄마?
음, 이게 보니까
한 삼십 분?
소송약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삼십 분 있다가 하자.
여섯 시 반에 저는 감도록 할게요, 블랙스.
그런데 그 돈들을 다 착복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저는 할 일을 하고 있겠습니다.
다 마사지 받는 거, 사우나 하는 거, 머리 커트하는 거.
안녕!